안녕하세요. 박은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 가을에 이 버터넛 스쿼시를 많이 수확을 했어요. 처음 심어봤는데 이게 얼마나 기르기 쉬운지 주렁주렁 달리고 그래서 엄청 수확을 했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많이 있는데 제가 혼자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이거 옆집에도 좀 나눠주고 하면서 제가 옆집에 사시는 미국 할머니한테 여쭤봤어요. 이거 어떻게 해서 드시나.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가르쳐 주시는 요리법이 있는데 너무 쉽고 간단해서 초간단 요리를 지향하는 저에게 아주 딱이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것도 농사 짓지 않으신 분들도 지금 grocery market에 가면 이게 한 파운드에 99전, 1불 이 정도로 비싸지 않게 굉장히 많아요. 가을이니까 그렇기도 하지만 acorn squash, butternut squash, 호박 아무거나 다 되는 것 같아요. 이 요리법으로 해드시면 몸에 좋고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영상 찍어 올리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너무 예뻐서 아 진짜 먹기 아깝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갖고 있다 보니까 그래도 있으니까 써야지. 그래서 제가 우리 엄마한테 물어봤어요. 엄마 이거 어떻게 해서 먹나 했더니 우리 엄마 하시는 말씀이 그냥 호박처럼 썰어서 호박죽 끓여 먹어도 된다 그러시는데, 제가 원래 죽을 안 좋아해요. 그래서 호박죽은 패스고 우리 옆집 할머니가 가르쳐 주신 그 레시피로 이제 요리를 해서 요즘 먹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한 가지 조심할 거는 저녁에 좀 늦은 시간에 먹으면 이거 밤새고 화장실을 많이 가야 돼요. 그래, 아무래도 호박이니까 이게 이뇨작용이 있다 하잖아요. 그래서 붓기 빠지고 이런 거 그런 거에는 좋겠지만 또 밤에 화장실 많이 갈 수 있다는 거, 그거 하나만 조심하시면 되겠고, 아주 건강식에다가 칼로리도 그렇게 높지 않고 그래서 다이어트 음식으로도 아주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나 쉬우냐 하면 제가 그냥 오늘 보여드리기보다는 그냥 설명할 건데요. 이제 이거를 버터넛 스콰시 한 개를 제가 갖고 있는 게 이거니까 아무 호박이나 스쿼시나 상관없지만 이거 하나를 이제 물로 씻어서 지금 딴 지 한 2주 됐으니까 이게 딱딱하게 이 뭐죠, 요 꼭지 다 말라가지고 적당하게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물에 씻어서 이거를 렌지에다가, 그러니까 microwave에다가 1분 돌려요. 그러면 이게 자르기 쉬워지고 껍질 깎기가 아주 쉬워지거든요. 그러면 껍질을 깎고 그 안에 이제 반 자르면 오렌지 색깔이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씨가 없지만 요쪽에는 씨가 있어요. 여기 뻥 안에가 뻥 비어가지고 이렇게 씨가 있고, 그래서 호박하고 똑같아요. 그럼 호박에 그 호박 같은데 씨를 빼면 이제 되죠? 그래서 씨를 빼서 이렇게 착착착착 썰어요. 너무 두껍지 않게 뭐 한 0.3cm, 0.2cm 그렇게 썰어가지고 이제 구우면 되는데, roast를 하면 되는데, 오븐이 있으시면 오븐 쓰시고 아니면 뭐 토스터 오븐도 괜찮고 또 에어프라이어를 쓰시면 더 빠르죠. 그래서 저는 주로 에어프라이어 쓰는데요. 미국 거 에어프라이어는 400도에 15분 화씨로, 또 한국 거 쓰시는 분은 195도나 200도 섭씨 거기에서 15분 정도 돌리면 잘 익을 것 같아요. 오븐도 마찬가지고 토스터 오븐도 보셔서 그 익은 정도가 나는 조금 더 익은 거 원한다면 조금 더 돌리시면 되고, 아니면 너무 질적하다, 약간 나는 이렇게 씹는 맛이 있는 게 좋다 하면 시간 조금 줄이시고, 이건 뭐 로켓 사이언스 아니니까 그냥 시간을 적당히 해서 드시면 되고, 지금 재료는 이 버터넛 스쿼시에다가 달랑 한 개 더 들어가요. 뭐냐면 누구나 좋아하는 brown sugar. Brown sugar 뿌려서 안 맛있는 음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썰어놓은 데다가 이렇게 brown sugar 뿌려서 한 2컵 정도 쌀 수 있죠. 싸서 그렇게 굽다가 15분이니까 한 중간쯤 7, 8분 되면 한번 뒤집어져요. 그래서 골고루 익을 수 있게. 그래서 꺼내면 그게 다거든요. 얼마나 쉬운지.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제 오늘 아침 breakfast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사실은 제가 어제 저녁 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breakfast로 저희 남편도 먹고 지금 일 갔는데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께 요 정도 나오게. 저는 이 정도 텍스처를 좋아해요. 너무 질적한 거 싫고 또 너무 딱딱하지 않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 까만 부분은 이제 brown sugar가 묻었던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 이게 고구마보다 약간 더 달고 구수하고, 근데 호박 맛은 아니에요. 오히려 고구마 맛에 가까워요. 그래서 아주 이게 섬유질도 많고 몸에도 좋고 칼로리도 고구마보다 낮을 거니까 이게 충분히 한 끼 아침 식사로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거 꾸준히 이렇게 해서 매일은 아니지만 가끔 먹고 있거든요.
초간단 요리, 스낵, 이거 스낵으로도 괜찮고 한 끼 식사로도 뭐 아침으로 진짜 좋은데 이렇게 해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버터넛 스쿼시하고 brown sugar로 만든 아침 식사나 스낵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지금 grocery 가면 아주 신선한 호박하고 스쿼시 많이 팔더라고요. 네, 또 이렇게 간단한 요리라기보다는 뭐 미국 요리는 그렇게 한국 요리처럼 여러 가지 양념이나 이런 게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본연의 재료의 맛이 많이 나죠. 그래서 제가 지향하는 초간단 스쿼시 요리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It's good.